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인권 유린 상황 심각합니다. 특히 강제 인치를 하려고 했던 그 상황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당한 신체적 그런 부상과 그리고 정신적 모욕은 정말로 트라우마로 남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 과연 이래도 되는가? 전직 대통령에 대한 이러한 처사가 한국 국격을 무너뜨리는 것은 아닌가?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도 말이죠. 이러한 윤석열 대통령의 상황을 바깥에 알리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이 계속되고 있고요. 또 바깥에서도 미국에서도 이런 상황을 갖다가 미국의 연방 하원 또 상원에 알리고 또 그런 힘을 빌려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구하기 위한 그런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의 또 결실이 맺어졌습니다. 미 연방의회 인권위원회에서 윤 전 대통령 인권 문제를 검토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미 연방의회 인권위원회에서 윤 전 대통령 문제를 검토하기로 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연방 하원 외교위원회 산하 인권위원회가 윤석열 한국 대통령의 상황을 검토한다는 겁니다. X에는 미국 연방 하원 인권위원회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인권 유린을 검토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글이 여러 개 올라왔습니다. 이 인권 유린 상황을 신고했던 사람들이 연방 하원으로부터 검토하고 있다는, 검토하겠다는 그런 답변을 받았다는 거죠. 그런 지금 얘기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들이 X에 공유한 이메일 캡처 화면에 따르면 해당 이메일은 연방 하원 산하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에서 발송된 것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방 하원 산하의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에서 지금 신고한 사람들에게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인권 유린 사항을 검토하겠다라고 하나의 답변서를 보낸 겁니다. 그 답변서를 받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X에다가 그 사실을 올리면서 이러한 사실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자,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에서는 이렇게 발송을 했습니다. 거기 쓰여 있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의 윤석열 전 대통령의 상황에 대해 지적해 주신 이메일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해당 사안을 검토할 것입니다. 이 위원회 업무에 대한 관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의 윤석열 전 대통령의 상황에 대해 지적해 주신 이메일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해당 사안을 검토할 것입니다. 이 위원회 업무에 대한 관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는 1983년에 설립된 초당적 소위원회로 주로 전 세계의 양심수들에 대한 인권 보호 노력을 펼치는 위원회입니다. 미국의 하원의 인권위원회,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 이거는 1983년에 설립이 됐습니다. 근데 초당적입니다. 공화당과 민주당을 통틀어서 전 세계의 양심수들에 대한 인권 보호 노력을 펼치는 그런 유명한 인권위원회입니다.
이 위원회는 자유수호 프로젝트라고 부릅니다. 자유수호 프로젝트. 현재 이 소위원회는 51명의 연방 하원들이 속해 있고요. 제임스 P. 맥서번 민주당이고 매사추세츠주입니다. 이 하원 의원과 크리스토퍼 H. 스미스 공화 뉴저지 의원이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의 인권 유린 문제를 검토하기로 했다는 이 위원회가 아주 유명한 위원회다. 소위원회이긴 하지만 무려 연방 하원 의원이 51명이나 속해 있다. 그리고 공화당과 민주당이 같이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다. 이 말은 말이죠. 초당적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인권이기 때문에 민주당도 인권이 따로 있고 공화당도 인권이 따로 있는 게 아닙니다. 인권 문제에 있어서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공화당과 민주당이 같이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지금 인권 유린 사항에 대해서 조사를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봐도 무리가 아닙니다. 이 인권위원회가 말하는 양심수라는 건 뭐냐? 정치적, 종교적 또는 기타 양심적 신념을 평화적으로 표현했다는 이유로 또는 자신의 정체성 때문에 투옥된 사람으로 폭력을 행사하거나 옹호하지 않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양심수라는 것은 자기의 신념 때문에, 정책 신념 때문에 이것을 평화적으로 표현하고 자유를 지키려 했다면, 이거는 그러다가 투옥됐다면 여기에 양심수에 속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적 신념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양심적 신념 때문에, 그리고 이걸 평화적으로 표현했지 않습니까? 계엄이라는 것이 평화적인 것이지 그것이 폭동이나 폭력이 아닙니다. 따라서 윤석열 대통령은 여기에 해당됩니다. 세계인권선언은 남녀의 동등한 권리를 재확인하면서 모든 사람은 어떠한 종류의 차별 없이 그렇게 모든 권리와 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다라고 선언하고 있는데요. 이 세계인권선언, 여기에 따라서 인권위원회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세계인권선언 제3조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사람은 생명권, 신체의 자유, 안전에 대한 권리를 가진다. 그렇죠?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생명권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신체의 자유가 없습니다. 안전에 대한 권리도 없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해가지고 저렇게 가둬놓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예를 들어서 지금 법에 따라서 투옥을 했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안전을 책임져야 되는 겁니다. 생명을 위태롭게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세계인권선언 제9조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느 누구도 자의적인 체포, 구금 또는 추방을 당하지 아니한다. 그리고 18조 20조에서는 모든 사람은 사상, 양심, 종교의 자유, 의견과 표현의 자유, 그리고 평화로운 집회 및 결사 자유를 가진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다시 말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저렇게 가둬놓은 것도 모자라서 강제 인치를 한다면서 물리적 폭력을 가하고, 그리고 또 정신적 학대 행위를 하는 것은, 그것은 분명히 인권을 유린한 거죠. 따라서 지금 이 인권위원회의 하나의 소관 사항이 된다는 말입니다. 하원 인권위의 시각에 윤 전 대통령이 인권 유린을 당한 것으로 결론 내려질지 의회 차원에서 이에 대한 조치가 가능한 것인지는 아직은 물론 불확실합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인권 유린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원에서 조사를 한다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석방운동도 이제 불이 붙기 시작할 겁니다. 다만 X에서는 이 사안을 검토하겠다는 답장을 받았다는 점에 대해서 지금 이런 글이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그 검토 답장을 받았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흥분하면서 빨리 윤석열 대통령 인권 유린 사항을 갖다가 빨리 조사해야 된다. 그리고 한국에서 윤석열 대통령 인권 유린을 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을 갖다가 반드시 응징해야 된다라는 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X에 올라온 글입니다. X에는 여러 사람들의 글이 동시에 올라오고 있는데 그 글의 내용은 뭐냐? 내가 답변을 받았다는 겁니다. 무슨 답변을 받았느냐? 윤석열 대통령의 인권 유린 사항을 검토하겠다라는 답변을 받았다는 겁니다. 어디로부터 받았느냐? 미 연방의회 인권위원회로부터 받았다는 겁니다. 왜 받았느냐? 많은 사람들이 미 연방의회에다가 신고를 했다는 겁니다. 윤 대통령의 인권 유린 사항이 있으니 이거를 조사해 주십시오 라고 우리 애국자들이 많이 신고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미 연방의회 인권위원회에서 답변을 준 겁니다. 검토하겠다. 검토하겠다. 그리고 그 지금 답변서를 갖다가 X에다가, 옛날에 트위터죠? 여기다 올려가지고 서로서로 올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연방의회에서 결국 윤석열 전 대통령 인권 유린 사항을 조사하기 이르렀구나 라면서 서로 기뻐하고 서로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감사하다 라는 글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하루속히 윤 대통령이 석방되길 바란다 라는 글들이 수백 개씩 올라오고 그리고 댓글들이 수백 개씩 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한미일보가 보도하고 있습니다. 미 연방의회 산하 인권위원회가 윤 전 대통령의 인권 유린 사항을 검토하기로 했다라는 얘기가 지금 이거를 신고했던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X를 통해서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말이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 석방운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황교안 자유혁신 대표를 비롯해서 여러 사람들이 지금 유엔에도 윤석열 대통령 석방 탄원을 한다. 그리고 또 미국에도 탄원을 한다. 그리고 전 세계 자유국가에 탄원을 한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또 손안나 국민데일리 이 대표도 전 세계를 상대로 또 이렇게 탄원을 하겠다라고 지금 그 서명운동 10만 명 서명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에 있는 우리 뜻있는 교포들이 연방의회에다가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지금 인권 유린 사항이 검토되고 지금 조사되기 시작한다 이 말입니다. 물론 지금 시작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고 그리고 힘을 합한다면 이 이제 검토가 시작이 결국은 윤석열 전 대통령을 구하는 그런 또 결실로 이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응원해 주십시오. 강신업TV입니다.